안녕하세요. 중랑튼튼신경외과 대표원장 방지훈입니다. 오늘은 흔히 신경차단술이라고 불리는 신경주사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치료법은 척추 및 관절 질환에서 통증을 완화하고 기능을 회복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신경주사 치료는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언제 이러한 치료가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경주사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즉각적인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입니다. 신경차단술이라는 명칭 때문에 신경을 직접 차단한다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신경 주변 부위에 항염증제, 신경마취제, 유착박리제 등 약물을 주입하여 신경 부근의 염증 및 부종을 감소시키는 치료입니다. 이를 통해 신경 압박이 해소되고 증상이 완화됩니다. 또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하여 신경 자극의 원인을 줄임으로써 통증의 악순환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신경주사 치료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방식으로 치료가 시행됩니다. 각각 환자의 증상과 원인에 대한 정확한 진단 후 주사 부위와 목적에 따라 경막의 주사, 후진의 측지 차단술, 선택적 신경차단술, 추간관절 차단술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나누어 선택하며 이를 통해 최적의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를 고용량으로 반복하여 사용하게 된다면 호르몬 불균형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대한 거부감 및 환자의 상태에 따라 적게 사용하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는 등 용법 조절이 가능합니다. 진료 시 환자분들께서 자주 질문해 주시는 일 년에 이 회만 가능하다거나 이 개월 또는 삼 개월 간격으로 맞아야 한다는 말은 의학적 근거가 없는 소문일 뿐입니다. 다만 과도한 주사는 신경 손상이나 약물 의존성 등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치료 후 효과가 지속되는지 철저하게 평가한 후 추가 주사 치료가 필요한지 결정해야 합니다. 신경차단술은 정해진 횟수가 있는 치료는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염증 완화기와 회복기를 고려하여 삼 회에서 사 회의 치료를 설명드립니다. 환자들 각각 병의 깊이가 다르고 회복 속도 또한 다르기 때문에 증상과 필요에 따라서 주사 횟수는 다섯 번에서 열 번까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반면 한 번의 치료로 통증이 완화되고 증상이 사라진다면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의 치료로는 오래 지속되었던 통증 증상이 일시적으로 경감될 수 있으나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고 염증이 다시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가 충분히 되는 경우 염증성 재악화 및 증상 재발을 방지하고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기간 치료를 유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만약 육 회에서 팔 회 이상 치료를 지속하였음에도 증상이 전혀 호전되지 않는다면 엠알아이나 다른 상해의 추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다시 확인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신경주사 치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보다 나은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